제4차 필리핀 선교사 사모회와 여성 선교사 대회가 필리핀 제자교회에서 열렸습니다. 대회 주 강사를 맡은 인터월드 정찬숙 원장은 선교는 자신의 이름이 아닌 주님의 이름을 높여야 하는 사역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인터월드가 후원해 2박 3일 동안 열린 이번 대회는 필리핀 전역에서 모인 약 120명의 선교사 사모를 격려하기 위한 일정으로 진행됐습니다.
영적으로도 많이 또 침체돼 있는 그런 분들이 다시 회복되어져서 전쟁으로, 영적 전쟁터로 다시 나갈 수 있는 재충전의 기회가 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 이 대회를 저희가 주최하게 되었습니다.
우리 여성 사역자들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고 이 여성 대회는 꼭 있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요. 그때부터 지금까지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.
이번 대회에는 세계 여성 선교사회와 필리핀 대통령 종교자문위원회, 필리핀 사모합창단 등이 함께했습니다. 1992년에 시작한 필리핀 선교사 사모회는 현재 약 50명의 회원이 1년에 4번 정기 모임을 갖고 있습니다.